입구부터 범상치 않음을 느낀 이곳. 할미가 들어가도 되겠니? 총 사 층까지 있는데 green pink zone, mint red zone, blue orange zone이 있더라고요. 어머나, 이게 맞아? 세상이 나를 몰카할 것만 같은 느낌. 이런 엠지들 열광하지. 이 층은 주문하는 곳과 이렇게 포토부스가 있어서 색감 즐기기도 좋아요. 샘플들인데 하나같이 색감 미쳤다. 생일 때 친구 데려가서 힙하게 생일 파티하면 괜찮을 듯? 저는 삼 층 blue orange zone으로 갔는데요. 색감 통통에 포토존까지. 딥그린 마차에 레인보우 샤워크림 추가. 하우에버 아인슈페너 위에 핑크 크림 좀 보세요. 색감이 영롱하니 예쁘당. 팔레트 라테는 오묘하게 여러 색깔이 들어있어요. 레인보우 샤워크림 한번 가보자고. 뿌리면서도 이게 맞나 싶은데 층층이 쌓여져 있던 컬러들이 합쳐져서 비주얼은 진짜 미쳤습니다. 맛 너무 궁금한데요. 우선 팔레트 라떼 shake it shake it 해줄게요. 안에가 흰 우유에 무지개 컬러였으면 더 예뻤을 것 같은 아쉬움이 남지만 맛은 평범 그 잡채 라떼 맛이에요. 하우에버 아인슈페너 색감 진짜 미쳤다. 크림은 달달구리한데 커피 너무 써요. 아이스크림인가요? 쉽사리 녹지 않아요. 제일 기대되었던 카스테라. 딥그린 마차 맛이어서 안에 마차 크림이 듬뿍, 마차 맛 찐하고 마차 덕후들은 좋아할 맛. 크림 듬뿍 찍어 먹으면 생크림 카스테라 같은 그런 느낌? 전반적으로 비주얼에 비해 평범한 맛들인데 인체에 무해한 색소지만 쉽사리 듬뿍듬뿍 먹기 쉽지 않네요.
맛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